저희가 물어 가로되, 선생님이여, 그러면 어느 때 이런 일이 있겠어오며 이런 일이 이루려야할 때에 무슨 징조가 있어오리까? 난리와 소란의 소문을 들을 때에 두려워 말라. 이 일이 먼저 있어야 하되 끄은곧 되지 아니합니다. 또 이르시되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처처에 큰 지진과 기근과 온역이 있겠고 또 무서운 일과. 하늘로서큰징조들이있으리라 이런 일이기를 시작하거든 일어나 버리를 들라. 너희 구이 가까웠느니라 이 비유로 이르시되 무화과 나무와 모든 나무를 보라 싹이 나면 너희가 보고 여름이 가까운 줄을 자연히 아하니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나는 것을 보고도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운 줄을 알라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이 말이라. 이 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이 말이라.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하시니라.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들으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